드디어 국내 최초 조류 전문 배우라는 타이틀을 가진 류승룡의 네 번째 치킨 유니버스 드라마 닭강정이 오는 3월 15일 공개를 앞두고 있죠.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류승룡의 치킨 유니버스를 간단히 설명드리면 바로 2019년 영화 극한 직업부터 시작해
야, 정신 안 차릴래? 우리가 지금 닭장사하는 거야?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
마약 수사 때문에 치킨집을 차린 류승룡. 영화는 엄청난 유행어를 남겼고 1626만 명의 관객을 기록하며 국내 상영영화 관객 역대 2위를 기록하게 되었죠. 두 번째로 2023년 드라마 무빙에서도 딸 때문에 치킨집을 차렸던 류승룡. 이처럼 류승룡은 치킨 유니버스에서 관객수나 화제성 등 대부분의 성공을 거뒀죠. 형 근데 염력도 치킨 유니버스잖아.
아가리 죽 잡아 째뿐다.
네, 염력은 패스하고요. 이렇게 조류 전문인 류승룡에게 이번 드라마 닭강정에서는 하다못해 딸이 닭강정이 되어버리는 초유의 사태가 일어나죠. 과연 이번 드라마는 어떤 내용일지 오늘은 넷플릭스 오리지널 닭강정 예고편 분석 가져왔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의 주연 배우들 류승룡과 안재홍의 티키타카로 예고편이 시작됩니다.
자네 그 노란 바지는 나한테 아주 큰 사건이야. 집에 빨간색이 있긴 합니다.
처음은 류승룡이 연기한 주인공 최선만. 류승룡은 한 기계 제조사의 사장으로 닭강정이 된 딸을 되돌리기 위해 분투하는 아빠 최선만 역을 맡았죠. 그리고 그 옆에 원색 스타일이 아주 돋보이는 한 남자, 바로 안재홍이 연기하며 최선만 회사의 인턴 사원 고백중이죠. 고백중이라는 니값답게 최선만의 딸 미나를 짝사랑하고 있는데 여기에 김유정이 하루아침에 닭강정으로 변하는 최미나 역으로 특별 출연합니다.
저 캐비넷은 왜 밖에 나와 있어요?
어떻게 하는 거지?
오.
그렇게 의문의 기계에 들어간 최미나. 그때 백중이 들고 있던 닭강정을 떨어뜨리게 되고
닭강정!
그걸 본 미나가 기계 안에서 닭강정이라는 말을 외치자 진짜 닭강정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처럼 말도 안 되는 상황을 마주해버린 두 사람. 닭강정이 된 딸을 되돌리기 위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 크게 미나를 불러봅니다.
미나야. 더 크게!
벌써 둘의 케미가 뻔하게 웃기는데 그렇게 둘은 딸을 찾기 위해 하나하나 단서를 찾아나가 봅니다. 제일 먼저 자기들이 가진 유일한 단서이자 포장되어 있던 닭강정 박스를 찾죠. 거기서 찾은 닭강정 가게의 상호 백정 닭강정. 둘은 가게를 찾아가 보기로 합니다.
다 내 잘못이야!
예고편을 자세히 보면 이 가게는 모든 자리가 만석에 엄청난 웨이팅까지 있는 그야말로 핫한 닭강정집. 무언가 비밀이 숨겨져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결국 두 사람은 찾아간 닭강정 가게에서 쫓겨나게 되고 오열하고 있는 둘에게 의문의 여자가 다가옵니다.
그거 아저씨 딸 아니에요.
살려내! 닭강정 살려내!
바로 대한민국 최고의 맛 칼럼니스트 홍차 역으로 특별 출연한 정호연. 대사로 봐서는 무언가 비밀을 알고 있는 듯하고 그렇게 둘은 딸을 되돌리기 위해 처절한 사투를 이어갑니다.
엄마가
이 의문의 기계에 연루된 사람들이 사망, 실종하며 알 수 없는 단서까지 나온다고 하는데 드라마 닭강정은 그 속에 숨겨진 비밀을 파헤쳐갑니다. 이 닭강정과 관련된 내용을 보면 이번 드라마는 실제로 2019년 네이버 웹툰에서 지상 최대 공모전 장려상을 수상한 동명의 웹툰 닭강정을 원작으로 하죠. 웹툰 원작은 코믹 미스터리 추적극에 외계 생명체까지 등장하는 SF 장르도 섞여 있다고 하는데요. 이번 예고편에서도 두 사람이 비밀을 파헤치는 와중에 무언가와 싸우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고백중은 전기를 쏘며 날아다니는 의문의 기계 생명체와 싸우는 모습이 보이고 또 류승룡은 전기 공격을 하는 개모습의 생명체와 사투를 벌이고 있는데 과연 미나를 변하게 한 의문의 기계와 닭강정 그리고 전기를 쓰는 이상한 생명체까지 어떤 연관이 있을지 드라마에서 밝혀질 것 같고요. 사실 이번 작품이 기대되는 또 하나의 이유는 바로 감독이죠. 이번 작품은 이병헌 감독이 연출을 맡았는데 영화 스물부터 극한직업 같은 작품들을 봤을 때 코미디로는 끝판왕에 가까운 정도.
우리 집이 망했는데 왜 니들이 려. 그냥 분위기 한번 잡아봤지.
영화의 처음부터 끝까지 웃음을 주는 감독으로 유명한 만큼 이번 작품도 웃음은 어느 정도 보장될 것 같고요. 또한 드라마 멜로가 체질에서도 엄청난 병맛을 보여주었던 이병헌. 방영 당시 시청률은 좋지 않았지만 이후 띵작이라는 좋은 평가를 받을 정도로 성공하게 된 드라마가 되었죠. 이번 닭강정도 극한 직업에서 호흡을 맞춘 류승룡과 멜로가 체질의 안재홍과 재회하는 만큼 엄청난 코미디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사실 류승룡이 치킨 들고 오열하는 것부터가 치트키. 또 드라마와 웹툰을 비교해봐도 엄청 실사가 잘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닭강정으로 변하는 기계부터 웹툰을 그대로 옮긴 것 같은 미친 싱크로율에 안재홍과 류승룡까지. 물론 원작 웹툰이 완결 후 평가는 좋은 편이지만 병맛스럽고 예측할 수 없는 전개로 큰 주목을 받았던 연재 초와 비교했을 때 후반부에는 스토리에 힘이 빠지며 중위권으로 내려앉았다고 하는데 과연 이병헌 감독이 어떤 식으로 이 드라마를 연출할지 궁금합니다. 오늘은 드라마 닭강정 예고편 분석해보았는데요. 넷플릭스 드라마 닭강정은 오는 3월 15일 공개를 앞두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매드무비였습니다. 잠시나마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네요.